Easy go.
Two, three, four, code, code.
자, 안녕하세요. 파고입니다. 자, 이번 상대는 어, 요즘에 많이 나오는 정복자 점화 헤카림.
이걸로 내 섬을 되찾으리.
오케이, 가봅시다. 일단 여기 티어 때는요, 어, 다이아 이 구간이고요. 헤카림 이십육 판에 사십육 퍼센트. 약간 여러 챔프들 하는 사람인 것 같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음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늦배 가는 건가? 아니면 그냥 가는 건가? 야, 저는 도벽이라 가면 좋죠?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저는 가야 됩니다. top이라서. <clears throat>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득인 게, 서포, 서폿은 뭐 언제든 이렙 찍고 하면 들어갈 수 있어갖고, 루시안 잘못하면 죽죠, 이거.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카이사한테, 레오나랑 라인전에서 풀 빠져갖고. 괜찮은 건가, 이거? 쟤네 일렙 엄청 괜찮은데. 오, 경험치까지 하나 먹고.
천천히 죽여주마.
스마싸움이 제일 중요한데, 이런 거는. 와, 이겼네? 리신인데. 약공 한 대 때리고요. 나 헤카림이 버프돼갖고 맞딜이 웬만한 챔프보다 훨씬 세요, 저게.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맞딜은 무조건 하시면 안 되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반에 좀 때려놓고 거리 조절 좀 하면서. 벌써 백팔십 원. 이제 물약 빨 때 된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마나가 좀 많이 딸린다. 초반에 막 써갖고.
타올라라.
일단 얘가 맞딜은 진짜 센데 이렇게 견제형 챔프인 갱플한테는 조금은 힘듭니다. 물론 육 렙 되면은 따기 쉬울 텐데.
저거 물약, 물약으로 피 채우려고 저거. 최후의 저항 같은 거 해가지고 역관광 하려고. 개필 때도 맞딜 하시면 안 돼요. 얘는 진짜 맞딜 하면 안 돼가지고 리븐도 이기고 뭐 잭스도 이길 텐데 얘가 맞딜 진짜 셉니다. 맞딜 안 하시면 되고요. 일단 제 첫 번째 목적이 달성이 됐거든요. 광해검 이미 나왔죠. 도벽이 하도 잘 떠가지고. 나이스.
화약통이다.
살았죠.
가소로운 것들.
아 뭐야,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죽나 이거? 안 죽죠? 나이스. 점화도 빠졌고. 이러면 제가 약간 살 확률이 늘어나죠. 롱 소드 사고 싶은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 아, 라인이 근데 진짜 안 좋아가지고 일단 여기 타고 간을 보겠습니다. 리신이 한 번 더 오면은 진짜 망해가지고 이럴 때 좀 뒤에 봐주면은 더블 킬 딸 수 있는데.
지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경험치 선에, 손해를 보고 시작하네요. 아, 이거 오나 본데? 아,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 진짜. 아, 라인 저쪽에 있는데.
화약 맛 좀 봐라. 다 날려주지.
근데 이거 빠질 수 있지 않나? 잡을 수 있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봐주면은 그냥 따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스켓이 없는데 잘하면 따겠는데.
잡았죠? 일로 가면 그냥 따는데. 나이스. 그나마 여기서 비비는 게 훨씬 낫지 않았을까? 헤카림은?
타올라라.
이거 화약통으로 먹어야겠다. 극한의 이득충.
이 맛이야.
저 그냥 잡은 거니까. <clears throat> 나이스. 아, 우리 아우솔 잘해. 역시 네임드.
화약통이다.
와드는 하나 아껴 놓고요. 과연 그는 루시안 풀이지 않나? 일단은 이 스택. 라인전에서 일단 초반인데 이 스택이면은 엄청 좋은 거죠. <clears throat> 맞딜 하지 말고요. 딱 괜찮은 라인이라서. 아, 이거 꿀열매 먹네. 버려야겠다. 빨리 밉시다, 이거. 헤카림이 세가지고. 근데 다행히 킬은 코르키가 먹었습니다.
적을
오, 나이스. 이것도 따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것도 잘하면.
날뛰고 있습니다.
화약통이다.
학생
아, 이거 트포 사고 싶은데. 이거를 팔 수도 없고. 좀 받아 먹을까요? 직관적하고. 여기서 약간의 꿀팁. 라인 없으면 상대는 약간 집 갔다고 생각할 확률이 높죠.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그럼 얘는 라인을 빨리 밀 겁니다. 심지어 코르키 저거 패시브 때문에 약간 어차피 사려야 될 그거니까 저 경험치 하나는 먹지 말고 사립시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아, 이거 헤카림 텔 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간다.
일단 저는 이득인데 한 명밖에 안 죽어갖고. 리신 육 렙. 내가 들어오게?
타올라라.
<laughs> 바보여, 바보야. 미, 미안, 미안, 미안. 살려줘, 살려줘. 아, 나 한 대 못 때렸어. 아, 이거 마, 마우스 버벅거려갖고. 아, 아, 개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스테락 가줍니다. 스테락. 일단은 텔포는 아껴놓습니다. 이제 저만 텔포가 있기 때문에 로밍 갈 수 있죠.
화약 맛 좀 봐라.
아, 이거 딱 봐도 헤카림인데 왜 카정을 갔지? 이거는 빼는 게 낫죠. 숫자가 딸리기 때문에 이게 안 맞아.
화약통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엄청 많이 버텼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좀 오래 걸리는데, 잡는데. 이건 텔 타면 안 됩니다. 같이 죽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게임 잘 되다가 갑자기 이러네.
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여기 헤카림이 점화가 있, 있을 겁니다. 아마도. 그래갖고 이거 점화 있으면은 잡기 힘들어갖고.
화약 맛 좀 봐라.
<clears throat> 아, 여기서 갑자기 달려들 것 같은데. 씨에스 먹으면. 어, 뭐야. 집 갑시다. 아, 근데 이렇게 밀면은 좀 싸움하기 좀 그런데.
포탑 소멸됩니다.
상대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면. 텔타기 좀 그런데.
나는
좀 텔포를 아껴놓은 게 약간 좀, 어, 쓸모 없어지고 있어갖고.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또 간다.
와드, 와드 좀. 아, 나 킬 먹을라 했는데. 이거 top 가서 이거 좀 밀면 됩니다. 미드 밀어도 되고.
학살 중입니다.
저 가면 괜찮은데 삼 대 이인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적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당구를 맞아버려갖고. 아, 이거 부수고 싶은데. 오케이, 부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음. 루시안이 좀 잘 큰 게 좀 그렇긴 한데 카이사도 뭐 잘 커갖고 한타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제압되었습니다.
또 간다.
어디 숨어갖고 킬각 보나?
화약 맛 좀 봐라.
가도 되는 건가 이거? 까비. 이거 아우렐리온 솔 방금 센스가 진짜 좋았던 게 궁으로 순간 헤카림을 멈추게 하면서 제가 화약통을 쓸 수 있게 거리가 됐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그러냐. 레오나 던지는 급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레이가 엄청 이상하죠? 닉네임도 이상하고.
화약통이다.
일 렙만 더 있으면은 십삼.
쏟아부어라.
뭐 써달라고 하니까 일단 쓰긴 했는데 난 근데 굳이 써야 됐나 싶은데 그냥 다이브 하려는 거 역관광 했으면 안 됐나?
호두에 매달아 버려라. 화약 맛 좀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야, 이거를 킬따라냐. 지금 킬도 많이 먹었으면서. 아웃솔 주지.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한 라인만 더 먹으면은 십삼. 스테락도 나오고요. 먹었네.
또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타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라인을 여기까지 밀어놔가지고 저는 약간의 시간이 있어가지고 어, 본무빙 한번 쳐주고요. 보딜차 부쉈고 미들차 부쉈고 그리고 카정 한번 해주고
화약통이다.
그리고 top 가니까 <laughs> 자리 바뀌었죠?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돈이 진짜 애매하네.
타올라라.
용을 줄 거면은 내가 음, 복 가는 게 맞는데. 뭔가 이거 치감칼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왜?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와, 그래도 살아서 다행이다. 슈렐리아 사가지고.
또 간다.
아, 이게 안다요? 아, 나 차지 마라. 나이스. 나한테 안 왔다. 레오나 오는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레드 있나?
연락.
레드? 아, 근데 얘 너무 씨에스 욕심이 너무 심해. 꿀열매 없나? 근데 지금 에이피가 얘가 에이디템 가도 약간 에이피이기도 하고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얘도 에이피 있긴 한데 이 판 그냥 드락사를 가겠습니다. 원래 옛날부터 약간 그 쿨감론이나 안 들, 아니, 쿨, 쿨감론을 안 들면은 삼십오 퍼센트라서 조금 애매해서, 아, 물론 삼십오 퍼센트도 괜찮긴 한데 어, 드락사를 가면은 세가지고 상대 거의 오래 딜 때는 드락사르랑 요우무 같이 갈 때도 있습니다. 이제 텔포가 없어갖고 헤카림을 같이 자르던가 아니면은 한타를 빨리 열던가 해야 되죠. 와, 근데 루시안은 방금 딜 잘 넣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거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저 각 나오면 왜 쪼는 거야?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앞에 가서 약간 그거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까요? 혼자 따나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여기로 가야겠다. 아, 뭐야, 일로 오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clears throat> 뭐 어차피 거리가 있기 때문에
대포를 준비해라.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뺏기면 근데 큰일 나거든요? Nice. Nice, nice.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끌고 오고, 오케이.
소환사님.
나이스. 자, 딜량은 전체 일 등으로 끝났습니다.